내가 계획을 해서 내년에 뭔가 이렇게 치고 나가려고 하는 게 있다고 하면 삼재를 물려서 탁탁탁탁 나갈 수 있는 그런 힘이 될 수도 있거든요.
네. 음.
그래서 이분은 그냥 앞만 보고 달리시면 되는 거죠.
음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산에서 신랑님 모시고 살아가는 제자 해월궁 자미신녀라고 합니다.
네, 잘 부탁드리겠습니다, 선생님.
네.
오늘은 쥐띠분들, 네, 이천이십사 년 남은 하반기에 저희 쥐띠분들의 운세를 알아볼 건데, 이분들도 좀 어떤 삶을 살아오시고 살아오면서 좀 힘들었던 부분까지 선생님이 짚어주시면서 넘어가도록 할게요.
음. 음. 쥐띠분들은 좀 예민하고요.
음.
섬세하신 분들이 많아요.
음.
그리고 좀 예술적인 부분이 많다라고 해야 되나? 그래서 예술적인 부분, 기술적인 부분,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프로그래밍 되게 엄청 견고해야 되고 뭔가 탁탁탁탁 계산적이어야 되는 것들이 있잖아요.
음. 네네.
쥐띠 분들이 좀 그런 게 많아요.
음.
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뷰티라든가 미용이라든가 예체능적인 거, 도악기가 있기 때문에 좀 이렇게 사람 만나는 상대업으로 가셔도 좋고요. 그 쥐띠분들은 자수성가형들이 굉장히 많아요.
음. 네네.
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일찍이 뭐 시골에서 뭐 어디 도시로 상경을 해가지고 정말 밑바닥부터 시작하신 분들 꽤 계실 거고, 여기는 장남 장녀가 아니어도 내가 지금도 어느 정도 집안, 나이가 있으셔도 집안의 금전이던 물질적인 거던 뭐 몸으로던 뭔가 계속 도움을 줘야 되는 분들이 쥐띠분들이 많아요.
네.
남자 여자 모두 다.
음. 네네.
근데 다른 띠들에 비해서 좀 고지식해요. 그리고 논리적이고 육하원칙적인 거, 뭐 계산적인 거 이런 거 잘 따지시는데, 한마디로 완벽주의자적인 거?
음.
이게 너무 강해서 이게 좋을 땐 좋죠.
아.
그래서 이만큼 성공하신 분도 계실 거예요. 내가 좀 이기적인 부분을 밀고 가서 부를 창취하신 분도 계실 거지만, 이게 사실 배우자라든가 그 주위의 사람들을 지치게 만들어.
네네.
너무 그런 완벽주의자적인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.
음. 음, 음.
한편으로는 이거를 좀 적당하게 좀 유연성을 두고 좀 유도리 있게 하신다고 하면은 오히려 더 이 유지 관계가 잘 될걸요?
음.
그래서 이 사람이 나한테 도움을 줄 수 있는 것도 잘 받고 가실 수도 있다.
음.
타협을 해가지고 나, 나와 나만의 그런 살아왔던 그거를 좀 타협을 해서 좀 어느 정도 내려놓고 사셨으면 좋겠다는 얘기는 나와요.
네. 아.
이십구 세 병자생분들 보겠습니다.
네.
여기 자손들은 집보다는 <laughs> 바깥에 활동하는 시간이 더 많은 사람들이 많고, 사람들과의 소통을 끊임없이 해야 돼요.
네네.
뭔가 계속 친구들을 만나서 얘기를 뭐 먹을 거 먹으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던, 직장 내에서 막 뭔가 업무적인 얘기를 하던 계속 사람들과의 소통이 필요로 하다.
어. 네. 네네.
근데 올해 이분들은 준비해서 내년에 하고자 하는 일들이 있을 거란 얘기가 나와요. 이사가 되던 이직이 되던 결혼이 될 수도 있고 내년 수가 더 좋기 때문에 어 괜찮다.
아, 네, 네. 음,
올해 삼재죠. 근데 반은 어떻게 보면은 합의는 해도 돼요. 용과.
음,
그래서 이분은 삼재풀이라는 게 있어요.
네,
삼재를 어느 정도 이렇게 물리게 되다 보면은 내가 계획을 해서 내년에 뭔가 이렇게 치고 나가려고 하는 게 있다고 하면 삼재를 이제 물려서 탁탁탁탁 나갈 수 있는 그런 힘이 될 수도 있거든요.
네. 음, 음,
그래서 이분은 그냥 앞만 보고 달리시면 되는 거죠.
음, 음,
무당이 뒤에서 제쳐줄 테니까 본인은 앞만 보고 달리면은 탄탄대로 괜찮다라는 얘기가 나와요.
어, 알겠습니다.
그리고 사십일 세 갑자생분도 보겠습니다. 올해는 사회생활의 일보다는 집안 내 가정의 불화가 있을 수 있다. 시끄럽다. 마음이 불편하다.
음,
이런 한 해가 될 수도 있어요. 배우자, 부모, 자식, 나를 지치게 만든다.
음,
주변에 사람들이 많대요. 많다고는 한데 정작 내 마음을 알아주는 이가 없어. 그래서 내가 꿋꿋이 혼자서 다 입 다물고 살아야 되는 분들이 많고, 작년부터 이동수, 변동수 있긴 한데 어떤 일을 힘차게 치고 나가야 되는데 그냥 제자리 걸음.
네네. 음, 음,
뭔가 그냥 뒷발만 차는 막 ready, ready, ready 약간 이런 느낌이 강해요.
음,
치고 나가야 되는데.
음,
그래서 올해 추진할 일이 계신다고 한다면 걸림돌 제치고 새롭게 도약하는 거 저는 권유.
음, 네.
왜냐면 지금 마흔하나잖아요. 또 대운이 왔잖아요. 대운은 왔을 적에 내가 막 이게 안 좋더라도 치고 나가야 돼. 그래야 다음 수가 또 보이거든요.
아, 네네.
이분들은 상담하셔가지고 내가 뭔가 해보고자 하는 게 있다고 하면은 탁탁탁탁 나가셨으면 좋겠어요.
음, 알겠습니다.
오십삼 세 임자생분들 보겠습니다. 임자생분들은 올해 좋지는 않아요. 솔직히 말씀드리면.
네네.
위험수, 건강수, 몸수, 뭐 사고수, 안 좋은 것도 다 <laughs> 여기 다 껴있어.
<laughs> 다른 분들 거를 자기가 좀 짊어지고 가는 것 같네요, 마치.
<laughs> 임자생분들이 진짜 앞에서만 안 울었지 뒤에 가서는 내가 막 눈물 훔치고 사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.
네. 음, 음,
남자분들도 여자분들이도. 여자분들은 뒤에 가서 우셨고 남자분들은 마음속으로 우신 분들이 많아요.
네.
그래서 우기증, 화기증, 뭐 답답증, 갑갑증. 올해는 이게 버티다 버티다 안 돼서 몸으로 치인대요.
음,
건강수가 완전 이렇게 하락조.
음,
남자분들은 이게 다 그런 건 아니에요.
음.
바깥에 다른 이성을 뒀을 수도 있어요. 다른 사람을 봤을 수도 있어요.
아, 네, 네.
배우자 말고.
이분들은 올해 그거 걸려요.
아이고.
어, 백 퍼센트라고는 얘기는 안 할게요.
네.
구십구 퍼센트 걸려요.
네네.
<laughs> 막 왜냐면 망신수에다가 위험수에다가 배신수 다 껴있어. 믿는 독해 발등 찍혀.
아.
그 만나는 여자가 좋은 짝일 수도 있겠지만은 내가 지금 아직 혼인을 유지하는 상태잖아요.
음.
그, 그러면 그분도 온전한 <laughs> 정신은 아니야.
네.
만나시는 분도 어떻게 보면은 발등 찍힐 수도 있어요.
음.
돈만 빼먹고.
음.
그래서 정리하시는 거 저는 권유. 만약에 아, 나 이 여자가 너무 좋아.
음.
이분이랑 살아야 돼. 그러면은 기존에 뭔가를 말끔하게 정리를 하셔야 기존의 배우자도 이 사람도 이 사람만의 또 인생을 또 살 수 있는 거잖아요.
네네.
그렇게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
아.
그 올해는요, 이분들요, 투자, 사업 이런 거보다는 그냥 가만히 계셨으면 좋겠다는 얘기가 나오고, 그래도 어 그래도 나는 올해 이사도 가고 싶고 매매도 하고 싶고 뭔가 좀 그런 좋은 거로 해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상담하시고 결정하시는 게 좋아요.
음. 음.
모든 임자생분들이 다 안 좋은 건 아니에요.
네.
좋으신 분들도 계시거든요. 근데 거진 태반이 좀 좋진 않게 느껴져서 말씀을 드리니까 오셔서 상담을 하시고 어 나는 괜찮네, 그럼 난 추진해야겠다 하신다면 그렇게 하시라고 말씀드리죠.
음. 네. 음.
괜찮습니다.
알겠습니다.
그 육십오 세 경자생분들 보겠습니다. 이분들은 고지식한 성향이 너무 강해요. 다른 우리 무슨 생 무슨 생들 중에 제일 강해요.
음.
경자생분들이.
음.
그래서 남의 말을 잘 듣질 않는다. 아마 얘기를 하면요, 앞에서만 음 하고 뒤에서 하나도 이행하는 거 없어. <laughs> 음.
<laughs>
그러니까 부부 사이에서도 예를 들어서 와이프가 뭐 남편한테 막 뭐라고 했어.
음.
남편이 음 하고 안 해.
음. 네.
<laughs> 묵묵해.
네네.
그래도 조심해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릴 테니까 참고는 하세요.
네.
올해 주위에서 사업 제안, 부동산 제안, 아, 뭔 사장, 뭔 사장, 이거 괜찮은 거 있는데 이거 한번 해볼까?
음.
뭐 이런 것들이 있을 거예요. 이거 안 돼요.
네. 아.
뭔가 새보, 새롭게 해보려고 하는 것이 계신다고 한다면 우선은 스톱.
네.
그리고 상담. 괜찮으신, 괜찮으신 분도 계실 거니까. 근데 올해는 배신수가 너무 강해요.
음.
사기당할 수도 있어요.
아.
그래서 좀 걸릴 거는 걸러야 돼요. 근데 본인이 내 경험과 내 고집 아집으로 잘못된 선택을 하실 수도 있거든요.
네네.
그래서 혼자서 독단적으로 결정하지 마시고 어차피 이거 돈 들어가는 거잖아요.
음. 그죠.
그냥 복채 내고 좋은 선택을 결정하면은 더 나은 방법으로 가실 수 있으니까 오시는 게 좋습니다.
음.
그리고 경자생분들은요, 건강수가 지금은 괜찮은데요.
음.
나 아직 멀쩡해 하시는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건강수가 점점 점점 하락조예요.
음.
그래서 이분들은 간계통, 관절? 관절계통, 무릎, 어깨, 뭐 팔꿈치 이런데 관절계통 조심하라는 얘기가 나와요. 그래서 관리를 잘 하셔라.
음,
이런 얘기가 나옵니다.
알겠습니다. 이 쥐띠분들 삼재도 이제 곧 벗어나시고 좀 새로운 시작을 하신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상담 통해가지고 좀 더 나은 선택이랑 좀 더 나은 결과 얻어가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